갑을 사상가들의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갑은 이익평등의 고려의 원칙에 따라 원조를 해야 한다고 보는 싱어이고 을은 질서정연한 만민을 강조하는 롤스입니다. 1번 싱어는 원조는 보편적인 의무이지만 조건부적으로 시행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싱어는 원조는 보편적인 의무이긴 하지만 또한 그는 공리주의자이기 때문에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해서 조건부적으로 시행해야 한다고 봅니다. 2번 원조 결정 시 원조 주체의 이익을 고려하는 것은 허용될 수 있습니다. 싱어는 원조 주체의 심각한 희생이 따를 때에는 그 원조가 바람직하다고 보지 않기 때문에 이 2번 선지는 옳지 않습니다. 3번 롤스는 원조의 차단점 설정은 원조 대상의 정치적 자율성을 침해한다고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원조의 차단점을 설정해야 한다고 보는 입장인데요. 이 해외 원조 파트에서 롤스의 차단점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번 고통받는 사회의 기본 제도 개선을 위한 원조는 허용될 수 있습니다. 이 고통받는 사회는 롤스의 원조 대상에 포함되는 개념인데요. 이와 같이 자주 사용되는 표현으로는 공적 정의관이 규제하지 않는 사회, 독재나 착취로 빈곤한 사회 등이 있습니다. 5번 두 사상가의 입장에서 고통받는 빈곤국의 복지 향상이 원조의 최종 목적은 아닙니다. 원조를 통해 복지 향상이 이루어질 수는 있겠지만 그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되진 않는데요. 싱어의 경우 인류 전체 공리 증진이 목적이고 롤스의 경우 빈곤국의 자생력을 강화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